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9장 21절로 30절입니다. 창세기 29장 21절로 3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곳 사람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라반이 또 그의 여종 실바를 그의 딸 레아에게 시녀로 주었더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십니까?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이를 위하여 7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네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7년 동안 섬길지니라. 야곱이 그대로 하여 그 7일을 채우매 라반이 딸 라헬도 그에게 아내로 주고 라반이 또 그의 여종 빌하를 그의 딸 라헬에게 주어 시녀가 되게 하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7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아멘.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기한이 찼다라고 합니다. 딱 7년이 찼다라는 거죠. 당당하게 야곱이 라반에게 가서 이야기합니다. 외삼촌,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겠나이다 했더니 라반이 아무 말 없이 혼인잔치를 배설하고 사람들을 청하고 그리고 함께 혼인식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날 저녁에 들어가서 보니 라헬이 아니라 레아였다라는 것입니다. 자고 일어나니. 그래서 야곱이 항의합니다. 외삼촌이요, 내게 이같이 속이는 행위가 무엇입니까? 뿐만 아니라 자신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겼지 레아를 위하여 섬긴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나를 속이셨나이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라반의 해명이 나옵니다. 이 지역 관습이 그렇다. 언니를 놔두고 동생이 먼저 시집가는 경우는 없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일단 이것 때문에 반박이 한번 불가가 되어지고, 두 번째, 네가 그러면 레아와 7일을 같이 살아라. 그러면 라헬도 내가 너에게 주겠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7일을 라헬을 얻기 위해서 7일을 채웁니다. 그리고 7일을 채우고 나니까 라헬을 얻게 되니 라반이 뭐라고 하냐면, 그러면 야, 너가 또 한 명의 아내를 취했으니 나를 위해서 7년 동안 일해야 되지 않겠냐. 이 이야기에 야곱은 별 생각 안 합니다. 왜 그러냐면 라헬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7년이란 시간을 라반을 섬기게 되어집니다. 총합 14년이란 시간을 한 여인을 위해서 14년이란 시간을 그가 자기 외삼촌을 위해서 일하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뛰는 놈 위에 나는 사람 있다. 그죠? 속였던 자에게 속였던 자가 속임을 당하는 것이 얼마나 그에게 막 분통 터지는, 이건 이것이 나만의 모습이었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것을 당했는데 반박을 하지 못할 만큼 당했습니다. 이 지역 풍습이 그래. 내가 실수한 게 아니야. 라헬을 얻고 싶어? 그러면 이 풍습을 네가 따라야 돼 라고 하니까 야곱이 그가 형을 속여가지고, 어찌 보면 속인 거죠. 형을 속여가지고 그 장자 명분도 얻고 축복을 받았는데 자기보다 더한 사람을 만난 것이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보기 좋게 당하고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왜? 삼촌의 말이 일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그 삼촌이 두 명의 딸을 다 시집 보내는 그 모든 상황에서 7일만 같이 있어라. 그래야면 이 여인도 주겠다. 또 여인을 얻어요. 여인을 얻고 나니까 야, 네가 여인 얻었으니까 또 7년 더 일해. 아무 말 없이 그 일을 합니다. 야곱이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 나보다 더한 사람도 있구나.
우리는 살면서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똑똑하고 내가 생각한 것이 옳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교회에서 이렇게 이렇게 계획했던 것들이 다 옳고 그것이 다 맞다라고 생각하면서 내가 꾀를 낸 것이 제일 현명한 것처럼 보이지만 나보다 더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습니다. 라반은 야곱은 에서와 살면서 한 번도 이렇게 한꺼번에 이런 당한 일이 경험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랬던 야곱이 라반 앞에서는 속수무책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억하십시다. 내가 아무리 지혜로워도 하나님보다 지혜로울 수 없고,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여도 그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야곱이 아무 말 못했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나 우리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 앞에서는 아무 말 할 수 없고 수긍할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아무리 머리를 많이 사용하고 똑똑하다라고 아무리 할지라도 하나님의 지혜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님을 인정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두 번째로는 야곱은 한 여인을 위하여 14년이란 시간을 던졌다라는 것입니다. 뭐 사랑하면 뭐 14년 뭐 그것쯤이야 라고 하는데, 여러분 40살에 14년이란 시간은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에서가 40에 아내를 얻고 그 시점에 그런 일이 일어나서 왔다면 기본적으로 40입니다. 그러면 그가 다시 아버지께 돌아왔던 시간은 언제쯤 되느냐 그러면 약 60세 정도 봅니다. 그런데 어느 성경학자는 이 라헬을 만나러 간 시점이 40을 좀 넘은 시점에서 50과 60 사이라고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결코 적은 나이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적은 나이가 아닌 사람이 한 여인을 위해서 7년을 일하고 달라고 그러고, 그리고 난 다음에 주지 않으니까 또 7년을 일하게 되는데 이 7년을 더 해라 라고 했을 때, 아니 이게 무슨 소리냐, 내가 라헬을 위하여 내가 7년 일했다. 레아를 준 거는 삼촌이 준 거지 내가 일한 건 7년 다 채웠으니 나는 더 못하겠다 라고 이야기하고 우긴다면 뭐 그것도 맞겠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야곱은 그런 말하지 않고 그래요? 그럼 내가 7년 더 합니다. 한 사람을 사랑한다라는 것, 한 사람을 사랑해서 내가 그 모든 거에 시간을 던지고 또 마음을 쏟고 뿐만 아니라 그거에 내가 집중한다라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정말 누군가를 사랑해서 너가 좀 더해줄 수 있겠니 했을 때 예라고 할 수 있다라면 정말 그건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정말 사랑한다면 어떻게 합니까? 누군가 너에게 왼뺨을 때리면 오른뺨도 대주고, 너에게 속옷을 달라고 하면 겉옷까지 내어주고, 누군가가 오리를 가자고 하면 십리까지도 걸어가 주라. 더 한 사랑을 보이라라고 주님도 우리 가운데 요청하셨습니다. 이 말에서 우리가 좀 기억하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라고 고백해놓고 우리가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께 더 드리는 것을 선택할 수 있냐라는 것입니까? 여러분, 나 주님 사랑합니다 했는데 그러면 네가 좀 내 앞에 나와서 좀 더 시간을 나한테 좀 주겠니? 라고 요청했을 때, 아니요 하나님, 지금은 내가 너무 바빠요. 내가 할 일이 많고요. 내가 지금 내게 주어진 이 시간 동안 내가 이 모든 걸 다 해야 하기 때문에 아니요, 안 됩니다. 이거는 정말 주님 사랑하는 것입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야곱은 라헬이란 여인을 사랑함으로 14년이란 시간을 그냥 기꺼이 던졌습니다. 그 여인 하나 얻는 것 때문에 14년이란 시간. 여러분, 사람이 한 여인을 얻기 위해서 14년도 버리는데 우리가 하나님 사랑합니다. 나는 하나님 없으면 못 삽니다. 하나님만이 있으면 난 다 합니다 하면서도 그러면 네가 나를 위해서 성경 읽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 봉사하는 시간, 예배하는 시간 좀 던지겠니? 라고 질문을 던지면, 아유 하나님, 그때 좀 제가 뭐 할 일이 있습니다. 아이고 나 좀 뭐 하고 나중에 할게요. 혹시 이러고 있다면 우리는 야곱이 라헬을 위해서 7년 더 일한 더하는 그 행위는 우리 안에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정말 주님을 사랑한다면 야곱처럼 7년 더 일할 수 있을 만큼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조금 더 하나님을 위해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주의 그 길을 내가 따라가는 그 삶을 살겠습니다라는 고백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만큼 사랑하는지 우리의 삶으로 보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을 더 깊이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늘 아버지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에 차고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를 허락하셨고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그를 사랑함으로 7년 더 일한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 주님 사랑합니다라고 입으로 고백하지 않고 야곱이 7년 더 그의 몸과 그의 삶으로 헌신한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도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의 말씀을 가까이하고 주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주께서 주어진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를 사랑하는 사랑을 보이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런 은혜가 우리의 삶에 늘 크게 차지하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